안녕하세요. FOR YOU 환율연구소입니다. 이제 2022년 한 해도 일주일 정도 남은 듯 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이제 자산시장 참여자들은 상당히 위기라고 하면 위기지요. 물론 이제 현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기회가 되겠지만은 대부분은 지난해 희생됐기 때문에 위기를 과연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지, 그나마 낮은 가격에 사가지고 물린 분이라면 큰 문제는 없겠습니다만은 높은 가격에 자산 시장에 참여해 가지고 물린 사람들은 분야별로 5년을 기다려야 될지도 모르고 경우에 따라서는 10년을 기다려도 답이 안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원인을 이제 가만히 분석해 보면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아니면 가상자산이든 아니면 외환이든 테마를 가지고 접근을 다 한단 말이죠. 부동산도 어디 어디에 지하철이 생기더라, 어디 어디에 병원이 생기더라, 이런 아주 지엽적인 얘기를 가지고 투자자를 유혹 많이 하지요. 다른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도 테마주는 어떻게 보면 지엽적인 얘기거든요. 결국은 그 기업이 장기적으로 성장을 해야 되는데 말은 성장인데 장기적으로는 영업 실적을 실현하지 못하면 과연 성장 주식이라고 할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을 얘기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그 함정이 많다. 함정도 근본적인 함정이 많다라는 거죠. 우리가 증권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또 아니면 부동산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성장, 그러니까 테마성이죠. 그런 얘기는 한 3개월 정도 공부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쉬워요, 그런 얘기들은. 근데 중장기적으로 그 해당 주식, 부동산 아니면 가상자산 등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지 여부는 불확실해요. 이유는 여러분이 더 잘 아시겠지만은 오늘날은 이제 인터넷이 발달돼 있고 유튜브가 발달돼 있으니까 자산 시장 어느 분야든지 중장기적으로 경쟁이 치열해요.
그러다 국가 간에도 이제 경쟁이 치열하니까 생산원가 경쟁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땅값이 비싸고 인건비가 높은 국가는 그 웬만한 기술주, 웬만한 성장성을 가지고는 영업 실적을 기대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전기차도 지난해 초, 올해 연말, 지난해 연말 내지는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전기차 이해관계자들이 테슬라를 노래를 했죠. 그렇지만 지금 6개월 정도 지났나요? 한 1년 지났네요. 1년 정도 지난 시점에 테슬라 주가는 60한 5% 하락했거든요. 고점 대비. 그러니까 이제 이것이 하락 원인이 뭐냐라는 거죠. 과연 주식 시장이 나쁘고 금리가 나빠, 금리 때문이냐, 아니면 근본적으로 전기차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있는 거냐를 지금쯤은 우리가 한번 점검해 봐야 돼요. 금리의 문제라면 내려갈 수 있으니까 문제 해결이 되지요, 언젠가는. 그런데 이게 경쟁의 문제고 생산 원가의 문제라면 이것은 간단하지 않죠. 더군다나 이제 경기 불황 국면에서 가격이 비싼 전기차는 판매가 어렵고, 더군다나 그 겨울에는 충전도 잘 안 되고 추운 데서 막 30분, 40분 기다려야 되고요. 그것도 간단치 않고, 그 다음에 경기 불황이 얼마나 진행될지 모르고, 또 경기 불황 국면에서 독일의 자동차 3사, 일본 도요타, 한국 자동차 회사, 그리고 현재 자동차 생산을 하지 않는 기업들까지 전기차에 뛰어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근본적인 문제라면 테슬라 주가가 지난해 고점 도달하는데 5년 이상 걸릴 수 있겠죠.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죠. 이게 근본적인 문제라면 수익 실현이 근본적으로 어렵다면 메타 관련 주식도 추가적으로 하락할 위험이 있지, 상승하더라도 소폭 상승하는 정도, 기술적 반등 정도밖에 안 될 거다. NFT 코인 관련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대표적으로 코인베이스, 또 거래소는 돈을 전혀 문제없이 벌 줄만 알았는데 거래소가 오히려 부도가 나고, 그러니까 월급을 코인으로 주지 않고 현찰로 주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수수료가 거래가 더 줄어들면 적은데 월급은 많이 줘야 되는데 코인으로 주면 문제가 없겠죠. 근데 그 근로자들은 코인으로 안 받으려고 하겠죠. 왜? 그 코인을 가지고 그 다른 물건을 매수하려고 하면 대부분의 그 재화 생산 내지는 서비스 생산자들이 코인을 안 받으려고 하기 때문이겠죠. 2차전지도 마찬가지죠. LNG 소련설 얘기를 많이 하는데 뭐 앞 시간에도 뭐 주가 수익률이 120배가 넘는다. 그런데 주당 순이익은 그저 4,000원이 안 된다. 이게 신설 회사도 아니잖아요. 그냥 분사한 거예요. 거래처 다 가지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기존 조직 가지고 나온 거예요. 회사만 분사한 거죠. 그렇다 하면 이게 기대에 크게 못 미친다는 거죠. 기업 이익이. 그래서 이제 이것이 과연 또 2차전지가 마진을 확보할 수 있느냐 문제죠. 왜냐하면 자동차 회사들이 어렵는데 2차전지 납품하는 그 회사의 마진을 보장해 줄 수 있을까요? 오히려 자동차 회사들이 더 할인을 요구할 거예요. 2차전지에 대해서. 다른 한편으로 또 그 니켈과 같은 그 원자재 가격은 올라가고요. 코발트도 마찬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이게 매출액이 증가할지는 몰라도 그런데 영업 실적이 수반되는지는 의문이라는 거죠. 테슬라도 그래서 빠졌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FOYU 환율연구소가 1월 초에 경쟁을 강조했죠. 예? 이 전기차는 기존 경유 휘발유차보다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다. 우선은 부품이 절반밖에 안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경쟁이 치열하다. 또 뭐 전기차가 소프트웨어 쪽으로 간다면 또 기존의 소프트웨어가 강한 애플이나 삼성 등도 참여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예요. 또 자동차 분야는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이 경쟁력이 있고 또 소프트웨어는 그들 소프트웨어가 강한 그 기업들하고 또 연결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전기차도 이제는 주문 생산도 할 수 있는 시대로 갈 수 있고, 충전기도 충전식에서 교체식으로 가는 또 시나리오도 있고요. 그러니까 불확실성 투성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해관계자들은 뭐 숨기고 있다고 봐요. 모른다고 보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한 2개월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뭐 질문도 들어오고 하기 때문에 뭐 안다고 봐요. 알면서 숨긴다고 보는 것이 뭐 정상일 거예요. 코인도 화폐가 가지고 있는 뭐 근본적인 그 화폐가 갖춰야 될 조건, 그것은 얘기 안 한다라는 거죠. 그저 교환수단이다. 그러면 모든 물건이 교환수단으로 이용될 수 있잖아요. 그럼 모든 재화와 서비스도 화폐가 될 수 있느냐는 거죠. 과거에 농촌에서 저희들 어릴 때 그 모내기를 그 직접 사람이 손으로 하기니까 그 농지가 있는 그 가게끼리 그 서비스 교환을 해요. 오늘은 너가 그 모신기 하니까 내가 용역을 제공할 테니 다음에 우리가 모신기 할 때 너가 우리 모신기 도와달라. 그 서비스도 교환이 된다는 거예요. 그럼 그게 화폐냐라는 거죠. 그래서 화폐가 갖춰야 될 조건은 얘기하지 않는다, 누구도. 그리고 NFT도 과연 그것이 되면 돈이 되느냐, 그 얘기는 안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꾸 NFT의 성장성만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다 걸려들고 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경기 불황 국면에서 시장금리가 급등하면 더군다나 기업이익이 수반되지 않으면 신용 등급이 떨어지죠. 그런 금리가 뭐 연준이나 우리 한국은행이 올리는 기준금리 아무것도 아니죠. 그거는 뭐 2%, 3%밖에 인상 안 하는데 실제 건설회사가 뭐 20% 금리를 주고 뭐 한계기업들도 그럴 거예요. 그러면 이거에 과연 성장주냐? 즉 성장도 하기 전에 부도 위험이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주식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증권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성장주식 대부분 한계기업이에요. 이 한계기업들은 경기 불황 국면에서 부도 위험이 높거든요. 왜냐하면 금리가 급등해버리고 매출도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당 3,000원 이하이고 주당 순이익이 3,000원 이하이고 주가 수익이 70배 이상 주식은 매수하지 않는 게 좋다. 중장기적으로 대단히 위험하다. 어느 테마주든 어느 성장주든 어떤 기술주든 그런 인식을 뭐 새롭게 할 필요가 있지 않냐라는 측면에서 2023년을 앞두고 여러분들이 뭐 포트폴리오 재편을 하거나 그렇지 않으면 뭐 가치주에 투자하더라도 항상 성장성만 부각시키면 크게 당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